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운드 독스입니다. 네, 오늘의 게임은 모바일 공포게임 Granny. 오늘은 또 다른 cheat 이용해서 클리어할 겁니다. 오늘은 앤트맨과 점프를 이용해서 클리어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냥 점프는 완벽하게 클리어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앤트맨과 점프를 이용해서 더 자유롭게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의 구독과 엄지손가락 up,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죠. Extreme 난이도, Let's go sing! 자, 일단은 제 문제 뭐냐면요, 수박입니다. 여러분들, 수박. 제 문제 수박이에요. 이 수박 먹는 게 제일 문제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모르겠어요. 난 무기에 쓰면 좀 좋아하는데 안 감을 수 있거든요. 일단은 앤트맨으로 변신하고 점프하고요. 갑니다. 자, 앤트맨 어, 풀고요. 다시 앤트맨 변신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됐습니다. 여러분 됐어요. 에미 메롱 메롱 메롱. 됐습니다. 할머니 유인 성공! 자, 그러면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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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여기서 점프를 해서 넘어갈게요. 오케이. 앤트맨 풀고요. 됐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일 문제점은 뭐냐면요, 수박이에요. 예, 수박을 먹고 해야 되는데 지금 제일 위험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들고요. 아, 수박 먹으러 오겠습니다. 이제 올 거예요, 여러분들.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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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오케이. 다시 가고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직도 조금 위험하거든요. 일자 뚫을게요. 다음 코드. 됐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다행이다. 와, 내가 죽을 뻔했잖아. 석고봉 저있냐, 씨. 안 되겠어. 저 간다. 앤트맨 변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후. 이상했어. 자, 그 다음에 어, 아, 그거 써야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드라이버 쓰려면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게 드라이브, 이게 석공 사라지기 때문에 아, 이거를 할머니를 유인시켜야 되겠네요. 여기 유인시키고, 자, 이리로 갈게요. 이렇게 유인시키고 저는 앤트맨 풀겠습니다. 앤트맨 풀고 유인시킬게요. 바로 배터리를 묶겠습니다. 배터리. 바로 배터리 묶 들어갈게요. 자, 넘어가. 넘어가고 배터리. 오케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와, 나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어, 봅시다. 삼 층 가야 돼요. 삼 층. 드라이브는 제가 어딘지 모르거든요. 차키도 뭔지 모르고. 일단은 할머니를 어, 채, 채워야겠어요. 일단은 앤트맨 배신하겠습니다. 자, 앤트맨 배신하고 앤트맨 풀겠습니다. 앤트맨 풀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드라이브 먹으러 갑니다. Come on! Come on! Come on, Granny! 오씨, 정말 깜짝 놀래, 씨. 안 보이니까 무섭다.
후! 끝이야. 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하면 놀랬잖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층을 갈 건데요. 삼 층은 정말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자, 그래서 앤트맨으로 갑니다. 이러면 됐죠? 자, 이러면 될 겁니다. 오케이. 앤트맨 풀고요. 다음에는 드라이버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유인시켜서 드라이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드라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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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버 빨리 먹도록 할게요. 헛! 헛! 오케이. 여기 할머니가 안 가면 성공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차키. 차키는 네, 또 어딘지 몰라요, 여러분들. 제가 기억이 안 나서. 그리고 석공활이 어? 여기다. 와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석공활. 예. 자, 그러면 이제 드라이브 가졌으니까 이제는 차키랑 일단은 그랜니가 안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가서 일단은 여기 뭐니 봅시다. 아, Playhouse key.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 유인시킬게요. 여기 유인시킨 다음에 바로 이 Playhouse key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트 변신할게요. 재빨라게. 자, 앤트맨 변신하고 갔다 오겠습니다.
일단은 이래갖고 앤트맨 풀고 이거 먹고 앤트맨 하고. 오케이, 할머니 감사. 할머니 파고 잘 떠온 다음에 여기를 쓰고 재빨리 갑니다. 오케이, 역시 앤트맨. 자, 저는 바로 삼 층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삼 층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점프 체인지. 네, 풀고 여기 드라이버 있죠? 오케이, 그러면 점프로 가겠습니다. 안 걸렸죠? 오케이. 후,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독수야. 어? 큰일 날 뻔했어. 독수야, 큰일 날 뻔했어. 응? 됐어. 됐습니다. 여러분 됐어요. 이제 삼 층 가면 돼요, 이제. 뭐하지? 여기서 기다릴게요. 왠지 불안한데. 지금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살짝 불안한데. 그렇죠? 역시 갑니다. 오케이, 점프했다.
앤트맨 하고 앤트맨 딱 하고 다시 갑니다. 갑니다. 핫? 오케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와, 오케이. 삼 층 완료. 다음에 아마 차키는 이 드라이브 안에 있겠죠? 그 다음에 할머니를 유인시키고 갑시다. 할머니 일로 올 거예요. 됐죠? 바로 저는 역시 비어있죠? 자, 할머니를 유인시키겠습니다. 찾기 놔두고 바로 이걸로 유인시켜서 이도록 합시다. 오, 왔다. 봤죠, 여러분들? 캬, 타이밍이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여기서 바로 앤트맨 끄고요. 앤트맨 키, 앤트 키고 후, 후, 후. 좋습니다. 자, 이걸로 유인시키고요. 자, 갈게요. 자, 앤트맨 끄고요. 오케이, 앤트맨 끄고요. 이제 일 층만 쓰면 돼요, 여러분들. 일 층만. 자, 그러면 갑니다. 일 층만 유인시키면 완료됩니다. 자, 망치 들고 소리 내주고 소리 내주고 소리 내주고 소리 내주고 소리 내주고 소리 내주고 갑니다. 이제 빨리.
오케이, 완벽하죠? 여러분 기가 막히죠? 제가 이제 뭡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됐어요. 다음 이거만 쓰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개. 됐어요. 갑니다. 역시 쉽게 클리어하는 사운드독스. 역시 앤트맨은 사기예요. 어. 역시 마스터키 유지해 주시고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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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자, 이제 빨리 갔다 올게요. 됐습니다. 완벽하죠? 자, 이제 마스터 키만 사용하면 끝났습니다. 이런 박수 주세요. 아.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앤트맨과 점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핫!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